가치가 다르다. 입지가 다르다. 섹션이 다르다. 삼성 디스플레이 바로 앞 스마트타워 분양.
아산탕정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정문 바로 앞에 입지한 스마트타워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스마트타워는 삼성 정문 바로 앞에 위치한 아산탕정지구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며 섹션오피스 전용 빌딩 최초 공급입니다. 섹션오피스란 최소면적의 기본 구획에 공간 활용의 극대화를 위한 가변형 벽체로 설계한 수익형 부동산을 말합니다. 스마트타워는 지하 삼 층, 지상 구 층 규모로 전용면적 삼십일에서 팔십삼 제곱미터의 소형 오피스 백삼십삼 실과 일, 이 층은 상가로 조성되고 있는데 무엇보다 스마트타워는 섹션오피스가 갖춰야 할 최적의 입지, 삼성 디스플레이 정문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타워는 이천십팔 년 팔월 초 삼성그룹이 발표한 백팔십 조 초대형 투자 계획이 지역 발전의 기대감을 한층 고조시키고 있고 이천십구 년 시월 탕정 디스플레이시티에 십삼 조 투자 계획을 발표했고 아산시도 아산신도시 이 단계 개발을 시작하는 등 이에 따른 추가 인구 유입과 도시 인프라 개발 호재로 인한 투자 가치가 급상승 중입니다. 또한 최근의 소규모 사무실 선호 현상과 디스플레이시티, 삼만여 종사자의 수요 급증에 따라 공실 걱정이 없다는 점도 부각되고 있는데 특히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 주차시설과 업무지원시설이 완비된 쾌적한 업무용 빌딩 부재로 인한 스마트타워의 독점적 선점 효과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탕정 삼성 스마트타워는 삼성 디스플레이 정문 바로 앞 사면 코너 오피스 상가로서 일일 유동인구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육십만 평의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가 완공된 후에는 필연적으로 삼성 협력사의 수요도 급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탕정 삼성 스마트타워는 이 같은 최적의 입지에 탕정지구 오 층 이상 오피스 빌딩 최초 공급으로 최초 개발 프리미엄까지 보유한 섹션 오피스입니다. 교통망도 좋아서 천안아산 탕정지구는 천안아산역에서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면 서울역까지 삼십오 분 내외로 진입이 가능하고 곧 예정된 수도권 전철 일 호선 탕정역을 이용하면 출퇴근도 가능합니다. 최근 천안 아산 간 개통된 이순신대로는 일일 통행량이 급증하고 있으며 사십삼 번 국도를 통하면 평택, 세종 구간을 빠르게 오갈 수 있습니다. 향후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개통하면 세종, 구리 구간의 접근성도 용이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투자 가치로서도 스마트타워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른바 백팔십 조 삼성 효과가 가시화되고 협력업체 종사자들이 급증하게 되면 오피스 공급 부족 상태가 심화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많은 도시 전문가와 부동산 관계자들의 평이며 스마트타워는 최적의 입지 환경과 최근 트렌드의 수익형 섹션 오피스 조건을 모두 갖춰 수익형 투자 상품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에 의하면 스마트타워는 실투자 금액 대비 십 점 팔팔 퍼센트의 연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타워는 전용 섹션 오피스 빌딩으로서 입주기업의 편의를 위한 최상의 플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빌딩 로비의 고품격 설계와 공용회의실, 옥상 정원, 접견실, 넉넉한 주차장 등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정문 바로 앞 섹션 오피스 스마트타워는 특급 위치 프리미엄과 상가 프리미엄을 갖추며 지금까지 평택 고덕의 삼성 바로 앞에 오피스, 화성 동탄의 삼성 바로 앞에 상가나 오피스는 이 개월 이내에 모두 백 퍼센트 분양되었고 오피스와 상가의 공실이 전혀 없는 등 이미 다른 사례로 검증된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한 정보나 분양 상담은 현재 건설 중인 스마트타워 바로 앞 분양 홍보관에 방문하시거나 전화 문의를 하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